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조절력 측정에 대한 정보를 공유하고자 영상을 제작했는데요. 보통 조절력 측정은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아마 자각식으로 많이 측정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자각식의 경우 시간도 오래 걸리고 특히 비노한 연령대에게 이 검사를 하려고 하면 약간의 거부 반응도 있을 수 있는데요. 그래서 이런 거부감 없이 빠르게 측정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서 소개하려고 합니다. 니덱 검안기 중에 에이알케이 일 에이, 에이알케이 에프라는 장비가 있는데요. 이 장비는 조절력을 타각적, 광학적으로 측정할 수가 있습니다. 이 기능은 타사 검안기는 물론이고 이건 수차 분석기에도 없는 유용한 기능입니다. 간단하게 원리를 살펴보면 에이알 측정 원리 중에 바달 옵토미터라는 원리를 이용해서 광학적으로 조절 근점을 이동시키는 것 같은 효과를 만들어주는데요. 이렇게 광학적인 조절 자극을 지속적으로 줬을 때 눈에서 생리적으로 조절 반응이 얼마만큼 일어나는지 파악할 수 있습니다. 장점으로는 단안으로 최대 삼십 초, 양안일 경우 일 분 내외로 타각적으로 빠르게 조절력을 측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 에이알과 동일한 방법으로 측정하기 때문에 비노한 연령대를 측정할 때 거부감 없이 측정할 수 있는 장점도 있겠네요. 그런데 타각적 조절력을 측정하기 전에 몇 가지 주의해야 할 점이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로는 실내 조도입니다. 일반적인 에이알의 경우 실내 조도에 크게 영향이 없는데요. 조절력 측정 모드에서는 동공 직경의 변화, 축동도 조절력 변화의 중요한 변수가 되기 때문에 실내 조도를 조금 어둡게 해놓은 상태에서 하는 걸 권장합니다. 밝은 곳에서 조절력 측정을 하게 되면 상대적으로 값이 낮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로 피검사자의 자세입니다. 턱 받침대에 피검사자의 턱과 이마를 밀착시킨 상태에서 측정을 해야 합니다. 측정 준비가 되면 피검사자의 턱과 이마를 턱 받침대에 올바르게 위치하도록 도와주세요. 세 번째, 피검사자에게 검사 내용을 자세히 설명해주세요. 이제부터 조절력 측정을 할 거고요. 검사 시간은 삼십 초 정도 걸릴 겁니다. 측정 중에 안쪽의 열기구를 최대한 선명하게 볼 수 있도록 눈에 힘을 주면서 봐주세요. 라고 피검사자에게 설명해주세요. 원래 일반적으로 에이알 측정할 때는 최대한 눈에 힘을 풀고 봐야 되는데 조절력 측정할 때는 반대예요. 눈에 힘을 풀고 보게 되면 타각적 조절력 값이 낮게 나올 수 있으니 이 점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타각적 조절력 측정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측정 방법은 일반 에이알 측정과 비슷합니다. 우선 조절력 측정을 하기 전에 에이알 굴절력을 측정해주세요. 에이알 측정이 끝나면 기계에서 피검사자의 턱과 이마를 떼고 잠시 편히 쉬게 해주세요. 그리고 검안기의 측정 모드를 조절력 측정 모드로 변경해주세요. 이때 실내 조도를 변경하고 피검사자에게 검사 내용을 설명해줍니다. 측정 준비가 되면 마지막으로 화면 중앙에 링이 노란색이 되도록 포커스를 맞춘 상태에서 측정 버튼을 누르면 조절력 측정이 시작됩니다.
이제 조절력 측정 샘플을 볼 건데요. 이 케이스는 비노안 연령대의 사례입니다. 측정 준비가 완료되면 이렇게 조절력 측정 모드로 바꿔주시고 화면에 링이 노란색이 되도록 조이스틱 또는 화면의 커서로 조정을 하고 측정 버튼을 눌러주세요. 측정이 시작되면 조절 자극을 아주 미세하게 광학적으로 주게 됨에 따라 눈의 굴절 이상도, 동공 직경이 변하는 것을 실시간으로 보여줍니다. 조절력이 충분한 경우에는 최대 삼십 초간 측정이 이루어지는데요. 노안 연령대 같은 경우에는 보통 십 초에서 이십 초 사이 정도에서 끊기게 됩니다. 이렇게 한쪽 눈의 검사가 끝나면 반대편 눈도 같은 방법으로 검사해주세요. 그러니까 양쪽 눈의 조절력 검사에 일 분도 채 안 걸리기 때문에 자각적 검사에 비해서 검사 시간을 대폭 줄일 수 있다는 장점도 있는 거죠. 이번엔 노안 연령대의 조절력 측정 샘플 영상을 볼 거예요. 측정 방법은 조금 전의 영상과 동일합니다. 이제 측정이 시작됐는데요. 비노안 연령대와 비교했을 때 조절 변화량의 변화가 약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측정 시간도 삼십 초를 채우지 못하고 끝나는 것으로 조절력 저하가 심하다는 것을 비교할 수 있겠네요. 이 장치에서 조절력 저하를 가장 쉽게 확인하는 지표가 측정 시간인데요. 측정 시간이 십에서 이십 초 사이라면 조절력이 감소하는 신호로 볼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 측정이 끝나고 그래프 버튼을 누르면 이런 그래프가 나타나는데요. 이제부터 측정 결과를 어떻게 분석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Accommodation이라는 타이틀 아래의 팔 점 칠영 디옵터는 피검사자의 타각적 조절력 양입니다. 이건 그래프 왼쪽의 측정 굴절력을 보면 마이너스 팔 점 육칠 디옵터에서 시작해서 마이너스 십칠 점 삼칠 디옵터까지 변화했는데요. 이 값의 차이가 타각적 조절력 값이 됩니다. 그리고 녹색 화살표로 표시한 선이 동공 직경의 변화이고 오른쪽에는 측정 시 동공의 최대와 최소 직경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케이스의 경우 동공 직경 그래프가 굉장히 가파르게 내려오고 있는데요. 이건 동공 직경을 작게 하는 축동을 일으켜 초점 심도를 증가시키면서 조절력을 올렸다고 볼 수 있겠네요. 그리고 그래프 왼쪽 하단에서 시작되는 하얀 실선이 조절 자극의 변화를 보여주는 거고 그 아래 컬러 그래프로 표시가 된 것이 실제 조절 자극량인데요. 조절 자극량과 조절 반응량 사이의 간격이 조절 래그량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비노안 연령대의 그래프를 보면 기울기가 사십오 도 정도로 조절 자극에 비례해서 이상적인 조절 반응이 일어나는 패턴을 보이는데요. 이 경우는 정상적인 조절이 가능한 상태로 중간에 검게 표시된 이 부분들이 조절 자극값과 조절 반응량 사이의 조절 래그에 해당되는 값이라고 볼 수 있고 비노안 연령대에서는 조절 래그가 상당히 작게 나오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렇게 비노안 연령대의 측정 결과에서 그래프의 숫자와 선들이 어떤 의미를 갖는지 간단하게 확인해봤습니다.
이제 노안 연령대의 타각적 조절력 측정 결과는 어떻게 나오는지 알아볼게요. 조금 전에 그래프의 의미는 설명했으니 이번엔 조금 더 깊이 알아보죠. 먼저 조절력 값을 보면 일 점 영삼 디옵터로 비노안 연령대에 비해 조절력 수치가 상당히 낮아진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샘플 영상에서 봤던 분은 영 점 삼팔 디옵터였는데 이 그래프는 조절력 값이 조금 더 높은 걸로 보아 영상의 피검사자는 아니고 이보다 낮은 연령대로 대략 사십 대 중반에서 오십 대 초반의 연령대라고 예상되네요. 그런데 이 값을 보면 우리가 알던 연령대 평균 조절력보다 여기서 측정된 값이 상당히 낮게 나오지 않나요? 이건 자각과 타각 조절력 검사의 차이에서 오는 건데요. 보통 자각적 조절력 검사에서는 폭주와 축동 등 다양한 요인으로 조절력을 최대한 끌어올리기 때문에 약간 과장된 조절력 값이 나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타각적 조절력 측정은 축동 외에 다른 요인은 제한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더 작은 값이 나오게 되죠. 연구에 따르면 자각적 검사에 비해 오십 퍼센트 수준까지 작게 나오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자사 테스트 결과에서는 여기서 나온 결과값의 약 일 점 오 배에서 두 배를 해주면 자각적 조절력과 비슷한 수치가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측정된 값들은 과장된 값이 안 나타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동공 직경의 변화를 보면 오 점 칠 밀리미터에서 사 점 구 밀리미터로 동공이 충분히 작아지지 못하는 상태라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초점 심도를 높이기 어렵기 때문에 충분한 조절력을 얻기 힘들어집니다. 이제 조절력 그래프를 보면 마이너스 일 점 팔이 디옵터에서 시작해서 마이너스 이 점 팔오 디옵터로 끝났는데요. 비노안 연령대와 비교해보면 조절 변화량만큼 조절력의 변화가 충분히 일어나지 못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조절 반응량과 조절 래그양 그래프를 봐도 조절 반응도 작게 일어났고 조절 래그량도 상당히 크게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게 전형적인 노안 연령대의 그래프 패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이 그래프와 측정값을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까요? 이 얘기를 하기 전에 먼저 정리해야 할 것이 있는데요. 우리가 흔히 나이가 들면서 생리학적으로 조절력이 저하되는 증상을 흔히 노안이라고 하는데요. 그러면 조절력 저하는 나이 든 사람에게만 생길까요? 아니죠. 젊은 연령층에서도 다양한 원인으로 조절력이 낮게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이분에게도 노안이라고 해도 될까요? 그러시면 안 됩니다. 노안 연령대가 아닌데 조절력이 낮은 경우 노안이라고 얘기하면 안 됩니다. 이 경우에 정확한 진단명은 조절 부족이에요. 그리고 특히 여성 같은 경우에는 사십 대 이후에 노안 연령대가 되었어도 노안이라는 이 말이 나오기만 해도 심리적으로 그냥 무너져 내리는 느낌을 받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단어 하나 차이지만 굉장히 의미가 달라지기 때문에 노안이라는 단어보다는 조절 부족이라는 단어로 바꿔서 사용해보는 건 어떨까요?
서론이 길었는데 이제부터 조절력 측정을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먼저 비노안 연령대에서 활용 방법에 대해 생각해보죠. 최근 스마트폰, 태블릿 피씨, 컴퓨터 등 디지털 기기 사용의 증가로 인해 비노안 연령대에서 피로도 증가로 인해 조절력이 저하되는 증상이 흔하게 발견되는데요. 이 분들에게 조절력 검사를 하자고 하면 거부 반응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일반 에이알을 측정하는 것에는 익숙할 텐데요. 이렇게 에이알 측정 후에 조절력 측정을 자연스럽게 하면 큰 거부감 없이 조절 부족 여부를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만약 조절 부족이라고 판단되는 경우에는 해당 데이터를 보여주고 현재 상태를 정확히 설명해주세요. 그리고 피검사자의 조절 피로를 줄여주기 위한 안경 렌즈 처방으로 솔루션을 제공해주면 피검사자는 편안한 시생활로 삶의 질을 올릴 수 있고 안경원에서는 매출 증대로 이어져 모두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을 거라 기대됩니다. 그러면 노안 연령대에서는 어떻게 활용해 볼 수 있을까요? 노안 연령대는 이미 조절력 저하가 있는 것을 본인이 인지하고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측정 자체는 큰 어려움이 없을 거예요. 그런데 보통 가입도 검사를 할 때 어떤 방법으로 하시나요? 대략 해당 연령의 평균 가입도를 넣고 검사하지 않나요? 전통적인 방법으로 나쁜 방식은 아닌데요. 뭔가 전문성이 좀 떨어져 보이지 않나요? 기왕 타각적 조절력 측정도 했으니 이 그래프의 내용을 피검자에게 설명해주고 이 값을 베이스로 예상 가입도를 계산해서 가입도 검사를 해보면 어떨까요? 자각 검사 시간도 줄이고 전문성을 높여 고객 신뢰도 올려주는 효과도 기대해 볼 수 있겠네요. 이번 영상에서는 니덱 에이알케이 일 에이와 ARK-F 조절력 측정 방법과 측정 결과의 분석 및 이 값들을 어떻게 적용해 볼 수 있을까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여기서 설명한 것이 꼭 절대적인 것은 아닙니다. 상황별로 case by case이기 때문에 이 내용들을 참고해서 실제 임상에서 사용할 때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궁금하신 것이 있으시면 더보기란에 이메일과 연락처를 남겨놓았으니 연락주시면 더 자세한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